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영원한 동반자 서경욱 팀장입니다. 예, 오늘은 머스탱 이천십구 년식 이 점 삼 에코부스트, 예, 그 컨버터블 모델이에요. 색상은 이제 블랙 색상이고요. 시트는 Chauffeured Red 색상입니다. 시트 한번 보실게요. Chauffeured Red 시트고요. 새빨간 색이에요. 우리 고객님 원래 아, 레이스 레드에 레드 시트를 정말 원하셨는데 그 레이스 레드가 조금 문제가 좀 있어가지고 어, 차량 색상을 변경해가지고 좀 출고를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 구월달, 네, 처음으로 이제 숫자 세 자리 앞에 세 자리 숫자 보이시죠? 세 자리 숫자로 해가지고 좀 인도를 하게 됐는데, 어, 블랙 색상은 정말 그래도 머스탱에서 가장 항상 언제나 인기가 제일 많은 컬러예요. 네, 블랙에 레드 시트 컨버터블, 네, 색상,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잠깐만요. 네. 네, 서경욱 팀장입니다. 예, 다시 영상 이어가고요. 지금, 어, 순식간에 지금 이제 뚜껑을 닫았어요. 네, 뚜껑을 닫은 머스탱 이 점 삼 컨버터블의 모습입니다. 네. 왜 저희 머스탱은 컨버터블이 hardtop이 아니고 soft top이에요. 그래서 이거 좀 걱정하시는 분도 꽤 계시겠더라고요. 이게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냐, 그리고 안전성에 문제가 있지 않냐, 이렇게 하시는데, 어, 일단은 지금 뭐 이게 이 대들이 다 있기 때문에 그렇게 뭐 안전에 이렇게 취약하지는 않고, 아무래도 전복됐을 때 어떻게 하겠냐 하시는데, 전복이 되면은 쿠페든 컨버터블이든 둘 다 아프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어, 지금 뚜껑 한번 여는 법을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잠깐 한번 볼게요. 잠시만요. 아, 일단 감사합니다, 고객님. 진짜 이게 색깔을 바꿔주셔가지고 지금 출고를 할 수 있게 됐어요. 타가지고 이제 Chauffeured Red 같은 경우에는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도 이제 레드로 되어 있고 레드 스티치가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네, 시동을 걸었습니다. 시동을 걸고, 아, 전자식 계기판. 일단은 여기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게 잘 안 보이는데, 아, 이게 레바를, 레바를 당긴 다음에 이거를 돌려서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 버튼을 계속 눌러주고 계셔야 돼요. 꾹. 그러면은 창문이 열리고 열리고 얘가 이제 열립니다.
어, 예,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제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컨버터블. 네, 컨버터블입니다. 블랙 색상이고요. 그리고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인데 정말 한번 타보시면 아실 거예요. 뭐 이 점 삼이면 어떨까? 이 안테나 진짜 이거 너무 정감 가고요. 말그림. 네. 이 또 말이 또 너무 이뻐요. <laughs> 네. 네. 머스탱의 상징. 말이 딱 바닥에 이제 쏴지는 거고요. 네. 후면부 이 테일 램프가 진짜 이게 이렇게 바뀐 게 너무 이쁜 것 같습니다. 이 점 삼 정말 충분합니다. 네, 고객님 그러면은 네, 이제 구월도 이제 추석을 앞두고 지금 출고 때문에 너무 지금 정신없는 하루하루를 <laughs> 보내고 있습니다. 행복한 구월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